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가장 아플 때는 언제일까요? 무시당할 때, 거절당할 때가 아닐까요? 저에게도 그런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 초등학생 시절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하여 친구들에게 주려고 열심히 초콜릿을 만들어서 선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친구가 제가 준 초콜릿을 먹지 않고 쓰레기통에 버린 것을 본 순간 저는 너무나도 속상했습니다. 그날 저는 내가 저 친구에게 무엇을 잘못했지 하며 어린 마음에 깊은 상처로 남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처럼 진심이 거절당하는 기억은 오래 남는 것 같죠. 그런데 오늘 말씀 속 예수님도 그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철저히 거절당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사람들이 버린 모퉁이 돌로 세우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사사건건 트집을 잡는 유대교 지도자들을 향해 직접적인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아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고 농부들에게 맡겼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농부들에게 호의를 베푼 것이죠. 때가 되자 주인은 소출을 받기 위해 종을 보냈지만 그들은 종을 때립니다.
다시 다른 종을 보내도 그를 능욕합니다. 주인은 인내심을 가지고 또다시 종을 보내지만 욕심에 사로잡힌 농부들은 사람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럼에도 주인은 농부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기회를 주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죠. 본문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아멘. 주인은 농부들이 자신의 아들은 존대하리라고 생각하여 아들을 보냈습니다. 악한 농부들에게 마지막까지 기회를 준 것이죠. 하지만 주인의 바람과는 달리 주인의 아들까지 죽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의 생각처럼 유산이 자신들의 것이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본문 구 절 말씀에 보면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아멘. 포도원을 차지하기는커녕 처형당하고 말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선지자들을 이스라엘에 보내셨습니다. 그들은 회개의 메시지를 전했음에도 백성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종들을 박해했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며 마지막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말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악한 청지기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예수님이 실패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끝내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 말씀을 인용하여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오늘 말씀의 농부들은 아니었는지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혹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의 건축가는 나 자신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진 않으신가요? 하나님은 심판보다 기회를 먼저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수없이 말씀하시고 다가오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었는지를 살펴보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는 거절당했지만 하나님께는 선택받은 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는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그 모퉁이 돌 뒤 위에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씩 세워가고 계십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가고 계시는 것이죠. 에베소서 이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모퉁이 돌이시고 우리는 그 위에 놓이는 벽돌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단단한 벽돌이라도 기초가 없으면 무너지죠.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경험이 많고 능력이 있어도 예수님이 내 삶의 중심이 아니면 결국 무너지게 됩니다. 또한 함께 지어져 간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 혼자 믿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서로를 받아주고 이해하고 함께 세워져 가는 것이 교회입니다. 모퉁이 돌 되신 예수님과 함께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서 함께 세워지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모퉁이 돌 되신 분이심을 다시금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돌을 외면하며 내 생각, 내 방식, 내 힘으로 삶을 세우려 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 시간 결단하오니 예수님을 삶의 중심으로 삼게 하여 주옵소서. 나 하나의 신앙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를 소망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함께 연결되어 사랑으로 섬김으로 믿음으로 지어져가는 천안침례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주 사랑 안에 우리 거할 때 주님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네.
우리는 주의 몸된 교회입니다.
우리는 주의 몸 된 교회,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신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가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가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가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